내가 돌아왔다.
한 잔 들라고.
더블.
오, 제대로 놀아보자.
안녕하세요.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고블왕입니다. 자, 드디어 저뿐만 아닌 모든 킹오파올스타 유저 분들이 기다려온 이 이벤트가 아무래도 삼 주 내로 제 생각에는 시작할 것 같습니다. 페스타 이벤트가 다 정리되고 난 후에 이 이벤트가 아무래도 시작할 것 같습니다. 이 주요 철권 삼인방, 하, 헤이하치, 카즈야, 진, 정말 기다린 끝에 이제야 출시가 되네요. 아, 진짜 상상도 못했거든요. 킹오파랑 철권 콜라보. 야, 저도 어릴 적 진짜 철권을 이제 동네 오락실에서 많이 해가지고 아, 정말 즐겨 했었는데 진짜 와, 거의 이 킹오파랑 거의 동급이었죠. 격투게임. 제가 진짜 하, 그래서 이번에 이 반다이랑 에스엔케이랑 아무래도 체결이 저번에 늦어져서 아무래도 출시가 좀 오래 걸리지 않았나 생각이 들기도 해요. 네. 그래서 이제 드디어 이 주요 삼인방이 킹오파에서 출시가 되네요. 네. 무척 기대가 되고요. 네, 설레기도 합니다. 네, 아무래도 <laughs> 이것도 뽑기여서 뽑기는 좀 어렵겠지만 그래도 뽑아야 되겠죠. 철권이라. <laughs> 네. 그래서 저번에 네, 이렇게 이제 킹오파 쇼에서 무릎님이 이제 패널로 나오면서 또 확정이 되었죠. 이번엔 무조건 나오게 돼 있습니다. 안 나오면 또 뒤통수 치는 거죠. 네, 절대 그런 일은 없을 것 같고 다 나온 이제 이제 무릎님이 나온 이유도 다 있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아무래도 이제 공개하고 플레이 영상도 무릎님이 보여줄 것 같습니다. 네, 무척 기대가 되고요. 진짜 허, 철권 세븐 제 예상에는 카즈야가 무조건 페스타로 나올 겁니다. 네, 제 생각이에요. 네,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해보고요. 네, 좋아요, 구, 그 다음에 구독 항상 감사드리고요. 다 같이 철권 세븐 콜라보를 기다려봅시다.